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날, 새로운 호흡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 살아가는 삶의 자리 곳곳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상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성전에 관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게 있지요. 어제는 우리가 성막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막은 말 그대로 텐트 형식이었기 때문에 이동용이었고요. 결코 고정되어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한 성막의 역사가 이제 성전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 과도기에 속한 사람이 다윗 아닙니까? 다윗은 자신은 왕궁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성막이 그저 그렇게 놓여 있는 것이 늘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은 전쟁을 통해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안 된다 말씀하시고 너의 아들을 통해 성전을 건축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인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던 것인데요. 이와 같은 성전에 대한 의미 어떤 것이겠습니까? 성막은 말씀드린 대로 텐트 형식으로 이동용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처소였다 하면 예루살렘 성전은 이제 수도인 예루살렘 중앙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세워졌던 하나님의 처소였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 다니엘 아닙니까? 다니엘이 포로가 되어 이방에 끌려가서도 어떻게 합니까? 자기 집안에 있는 창문 가운데 예루살렘을 향해 있는 창문을 열고 그곳에서 하루 세 번씩 기도했다는 거 우리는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성전의 기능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주의 몸된 교회가 우리 성도들에게 바로 그와 같은 곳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있고요. 여러분의 생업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삶에 또 어떤 모양으로든 여러 가지 자리들이 있을 텐데요. 그 자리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마음에 두고 중심에 두고 행하는 일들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된 이들의 본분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본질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 각자의 처소에서 주의 몸된 교회, 십 주년 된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십시오. 앞으로 다가오는 십 년을 더욱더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축복하며 이 교회를 섬겨나갈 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 보여주셨던 그 영광 우리에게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